네, 음.
오, 그러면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은요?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러면 그지?
오, 좋습니다. 네. 어, 형님.
어, 주세요.
오늘 이 차가 저한테 나름 뜻 깊은 차예요.
응. 어, 뜻깊다.
네.
왜?
일단 저희 아버지가 이 차를 이 연, 똑같은 연식 등급은 아래 등급으로 타셨고, 그다음에 제가 첫 운전했던 차가 이 차예요.
응. 응. 음. 어, 그래?
스무 살 때 처음 운전했었어요, 이 차를.
아버지 딱 차로.
네.
늘 항상 여러분들 제 생각에도요, 첫 차. 이게 나 아직까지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보시는 분들도 지금 되게 좋은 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그때 그 기억, 아, 처음 탔던 그게 굉장히 안 잊혀지고요. 저도 영상 속에서 가끔씩 첫 차 언급을 하는데, 예, 저는 수동 엑센트 백오십만 원짜리 기억납니다. 이 차가요, 지금은 쌍두마차예요. 지금 에스엠식스가 사실 진짜 천만 원 언더로 극가성비거든요. 근데 아, 삼성 좀 싫어 이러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지?
네.
그래서 오늘은 모델 체인지 거친 쉐보레 말리부인데요. 여러분 진짜 오늘 역대급 차입니다. 기대해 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백만 원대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짜잔! 오늘 준비한 모델 여러분들 쉐보레의 말리부입니다. 어, 말리부를 왜 많이 못 찍어드렸냐면요, 이유가 정확하게 있어요. 얘가 천 언더 약 팔구백만 원 선에 나왔을 때 소개시켜드리면 준세 어땠어? 시트가 직물, 옵션 열선 안 들어가고, 그지?
아, 그죠. 네.
그러니까 소개시켜드리면서도 아쉬운 점이 보였잖아. 근데 오늘은요 여러분들 엘티제트 최상위 버전 등급의 white and 실내 브라운에다가 통풍 있었지?
네.
요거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전자파킹 디스플레이까지 다 올라가면서 이 조건을 맞췄는데 금액이 팔백만 원대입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십육 년 십일월 등록이고요. 주, 십칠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자, 누유 없고 단순은 올라가요. 이렇게 휀다랑 도어 두고 단순 올라가네요. 뒤쪽은 판금 하나 적용이 되어 있고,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All New 말리부 일 점 오 터보의 엘티제트입니다. 여러분들 단순 교환 감안하더라도 이 정도 금액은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금액 팔백오십. 팔백오십만 원에 십칠 년 All New 말리부 꽉 찬 녀석으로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구백만 원 초반대 에스엠식스도 성황리에 잘 계약이 되었고요. 천 언더로는 여러분들 에스엠 말리부를 적극 추천드리는데 생각보다 에스엠은 매물이 좀 있어요. 근데 어, 옵션 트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봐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어, 말리부는요 진짜 천 언더가 안 나와요. 그냥 나왔다 하면 뭐 엘엑스 디럭스, 뭐 사고 있거나 옵션이 너무 빠져요. 사고보다도 다른 걸 좀 떠나서 옵션이 너무 빠지는데 얘는 엘티제트의 실내 브라운이기 때문에 와, 그래서 야, 오늘 너무 괜찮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자, 말리부 모델 체인지 거친 녀석 보여드리면 확실히 천 원도로 이렇게 최신형 모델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전 굉장히 좀 장점. 첫 번째, downsizing의 터보 모델입니다. 그래서 세금도 절약되고 이런 부분들이 장점인 것 같고, 앞쪽에 이렇게 예, 쉐보레 모델들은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 굉장히 좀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형급 세그먼트 십구 인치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고속도로를 좀 많이 달린다 이러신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 왜냐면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십칠 인치 정도 쓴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십팔, 십구. 와, 그러니까는 그랜저보다도 예, 휠 사이즈가 타이어가 큽니다. 야, 브라운입니다. 사실 요 차에 브라운 컬러 준수야 많이 봤니 혹시?
저는 처음 봤어요.
그치?
네.
여러분들 없어요. 예, 매물 자체가 굉장히 유니크한 매물이라고 설명드려보고, 중요한 거는 통풍에 전자 파킹까지 들어갔다라는 거. 사실 이제 어, 지금 너무 덥잖아, 그치?
네.
형도 딱 퇴근, 어우, 딱, 어우, 너무 더워. 근데 통풍 들어가 줘야 됩니다, 요즘에는요. 자, 뒤쪽에 어, 지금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는 어우, 진짜 깔끔해요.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고, 이 열에도 열선, 뭐 지금은 필요 없지만 열선까지 올라가져 있고, 이제 이 열 공간도 여러분들 잘 받쳐주고요. 뒤쪽에도 타이어는 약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All New 말리부를 오랜만에 또 팔백만 원대 갖고 왔는데, 여기다가 어 여지껏 봤을 때는 야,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야, 그지?
네.
근데 어 저는 지방 사는데 이렇게 문의를 주신단 말이야. 그러면 꼭 이제 아, 탁송비는 사실은 이게 중고차는 매장에 와서 구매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방에 계신다라고 해서 탁송을 나간 비용이 추가 발생이 되는 부분이거든.
네.
얘는 제주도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못 해드려요. 왜냐면 제주도까지 너무 비싸. 삼십오만 원, 어, 삼십에 삼십오 막 비싼 거 사십까지.
삼십만 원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남지가 않기 때문에 부산까지 시원하게 탁송비 지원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오, 그러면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은요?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기름 만땅. 그러면 나쁘지 않잖아.
음.
거기 기름 만땅 들어가. 십만 원 정도 들어갈 거야.
오, 좋습니다.
그지?
네.
요런 것도 서비스 나가야지, 줘야지, 그지? 자, 뒤쪽으로 보여주시면 말리부 터보 모델이고 엘티제트입니다. 쉐보레에서는 엘티, 엘엑스 이런 거 가시면 안 돼요. 엘티제트 꼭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옵션이 많이 올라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네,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뭐 누구에게는 되게 좋은 추억, 준수한테는 뭐 첫 차, 첫 운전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요.
그래서 좀 감회가 깊을 것, 깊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놓고 봐도요, 여러분들 천 원도로 국산 세단으로 가셨을 때는요, 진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준비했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오, 메모리까지? 메모리 시트까지 올라가져 있네. 자, 여러분들 이게 일, 이 단 메모리 윈도우 버튼 있고요. 전동 시트. 자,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지원이 됩니다. 자, 왼쪽 보여주시면은 크루즈 기능, 열선 핸들, 블루투스 기능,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 올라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핸들 상태도 너무 좋고요. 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블랙박스 기능 또한 하이패스 이씨엠으로 올라가져 있고요. 이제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 이렇게 터치식으로 디스플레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사이드까지도 연동이 다 돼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놓게 되면 사이드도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올라갑니다. 또 오, 이런 옵션 되게 좋죠. 말리부의 통풍 의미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대부분 통풍이 기본으로 깔고 간 차량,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급차인데 말리부는 특히나 통풍 많이 안 들어가져 있어요.
어, 근데 신기한 게 말리부 통풍이 별로 안 시원하다는 말이 많았었거든요.
음. 그래?
어, 근데 괜찮은데요?
음. 음.
바로 시원해지는데?
음. 자, 아래쪽에는 열선까지 있고 기본 공조기 오토 에어컨 다 포함되어 있고, 여기 브라운 톤에 이제 이렇게 네, 아주 좀 스타일리시하게 올라가죠. 자, 앞쪽에는 브이디씨 기능, 전방 센서, 전자 파킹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차키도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는 커버를 좀 씌워놨고 하나는 그냥 일반 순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에 어, 마음에 드는 또 국산 가성비 매물 추천드려볼게요. All New 말리부 금액 팔백오십까지. 그래서 교환이 안 들어갔다라고 하면 얘는 천이 무조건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천 언더로 가성비로 갖고 갈 수 있는 추천 매물 말리부 소개시켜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쉐보레 말리부입니다. 금액 팔백오십. 여러분들 이런 차량들은 어, 구매하셔도 됩니다. 예. 자, 전액할부 탁송거래 환영하고 저희 수원에 도이치 있습니다. 그 밖에 매물은 네이버에 썸타다 검색하시면 많은 매물이 있으니까 많이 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